이 조국 이자가 비대위원장 맡자마자 바로 사고를 쳤습니다. 당에 시켜가지고 이제 당에서 공식적으로 강 대변인 진작에 탈당계 내고 그렇게 기자회견도 하고 했는데, 강 대변인 당신 탈당계 우리가 접수 안 하고 보류할 거야. 그거 온라인으로 냈기 때문에 보류를 할 수가 없었는데 그거 우리 보류야, 보류. 조국 비대위원장님이 시켰어. 다시 돌아와. 당신 원하는 당직 좋은 거 다 줄게. 에? 그렇게 지금 발표를 한 거예요. 보고 싶어 한다. 어이구 징그러워. 이씨. 아니, 조폭들한테 피해당한 여성이 조폭이 연락 와가지고 공개적으로 전 언론에 보고 싶다, 만나자. 좋겠어요? 오면은 잘해줄게. 정말로 치가 떨릴 거예요. 다시 엄청난 분노뿐만 아니라 너무너무 큰 고통에 휩싸이게 된다고, 이 양반. 그러니까 니네들은 그런 피해 여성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. 그냥 가지고 노는 거잖아. 또 정치적으로 어떻게 이 위기를 넘어가 보려고 슬쩍 그렇게 뭐 죽게 하면은 들렁 와서 사진 찍고, 와, 역시 그거잖아 임마. 유치원 수준도 안 되는 거야 니네들은. 조국이 너 임마.